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이 행성은 지금 감염체로 들끓고 있습니다. 제 대원들을 여기서 탈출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함선 엔진을 가동할 때마다 녀석들이 공격해오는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함선이 이륙할 때까지 사령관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저흰 영영 이 행성을 못 떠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떻게 생긴지 알죠? 포동포동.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대군주 좀 뽑아요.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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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죠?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예, 예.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 계속하세요. 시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료!
난 복종한다.
함선 하나가 더는 못 기다리겠다고 하는군요. 곧 이륙한다고 합니다. 사령관님이 돕든 안 돕든 간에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이끌어 주십시오.
에이, 깜짝이야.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 변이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함선 하나가 엔진을 가동 중입니다. 감염체들이 몰려들겠군요. 가서 도우셔야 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창조적인 변이.
자치령의 시민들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프로토스가 네 생각을 훔치기 전에 공격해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변이 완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아, 이걸 못 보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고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라. 편하게 말하라. 합리적인 요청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야만 하는 일도 저그를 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함선이 이륙 준비를 마쳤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그 발사 지점에서 물러나셔도 됩니다.
필요한 게 뭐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에이, 깜짝이야.
적과 마주쳤다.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 예, 예, 네, 네. 라자.
변이 완료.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뭔 일?
적이 우리 함선 하나를 향해 곧장 다가오고 있습니다. 놈들을 막아야 합니다.
아이씨고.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아, 이걸 못 보네요.
감염이 시작되면서 섬멸 전차가 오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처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감염의 힘은 강력한.
아군이 공격받는데
적의 공격을 저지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안 그러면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조리 죽고 말 겁니다. 다음번엔 아몬이 함부로 우리 공격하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희망사항일 뿐이겠지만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시키면 해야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켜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이걸 못 보네요.
저그가 우리 적의 유해를 포식할 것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진화 완료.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군주 어떻게 생긴지 알죠? 호동호동.
방어 준비를 단단히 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데
감염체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녀석의 이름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그래, 잘 지켜봐라.
아예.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보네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아, 알렉산더, 잘 제라드가 이걸 보니 다행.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잘 들린다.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갑니다. 예, 알았다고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필요한 게 뭐지?
그건 아니죠.
역시 저런 기계는 믿을 게 못 됩니다. 켈모리안 조합이 우모자 기술을 베끼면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겁니다.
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놀랍도다.
저 함선은 이제 안전합니다만 도움을 기다리는 함선들이 아직 더 있습니다.
변이 완료.
무슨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그 어떤 테란 병력보다 흉포한 무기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보이지 않는 적이 놈들을 숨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라.
변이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변이 완료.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감염체가 제 아무리 끔찍하다 해도 역병 전파자 앞에선 명함도 못 내밀 겁니다. 가능하면 처치하십시오. 적이 움직이는군요. 막아야 합니다, 사령관님.
건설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십칠 대 일도 문제 없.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합니다. 즐길 준비가 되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가 생겼습니다. 함선 하나가 혼자서 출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죽은 대원들이 돌아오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그 친구들의 원한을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군이 공격받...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함선이 경솔하게도 발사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가서 도와주십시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안 좋은 일인가요?
아, 이걸 못 보네요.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 안 그래?
창조적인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어, 어, 이걸 못 보나요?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적 공격입니다. 놈들이 함선 중 하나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저 함선으로 접근 중입니다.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대략 절반 정도의 대원들이 여전히 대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가자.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 걱정해야 할 재앙이 하나 줄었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많은 이들의 생명을 구하신 겁니다, 사령관님. 이 빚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 엔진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에 대비하십시오.
후방 지원 대기 중.
아, 이걸 못 보네요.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저그를 풀어라. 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 있나요?
네. 라자. 완료. 라자. 가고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함선이 이륙합니다. 적어도 우리 중 일부는 이 지옥에서 살아나가는군요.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뭔 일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아, 이걸 못 보네요.
시키면 해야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품이 꽉 찼습니다.
가고 있어요.
고독의 씨앗을 없애.
행성에 남은 대원들이 이제 얼마 없습니다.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예, 예.
그 어떤 테란 병력보다 슈퍼.
내 자랑스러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감염의 힘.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불청객이 접근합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필요한 게 뭐지? 전진.
동화자.
적들이 집결하고 있다. 준비해라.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거리를 좁혀옵니다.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좋습니다. 이제 모두 탈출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나가죠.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정말 감사합니다.
시작!